자, 지금 시간은 일곱 시 반이고요. 올해도 어김없이 다이코쿠 피에이에 왔는데 뭐 카즈앤커피인가요 오늘? 아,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앞에 아, 오늘의 히어로카. 이건 뭐 이건 뭐 무슨 모델인지 감도 안 잡힙니다. 도대체 이 차가 왜 번호판이 달려가지고 여기를 돌아다니고 있는지 도대체가 알 수가 없습니다. 시트 보이십니까 여러분? 시트? 와, 씨, 개미쳤는데? 와, 이게 여러분, 야, 이거 몇 킬로일까? 이거 한 오백 킬로미터 되나?
사백?
와, 이거 카트인데 완전히? 휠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얘 브레이크 안 쓰나? 어떻게 이러지?
브레이크 없는 거 아니야?
와, 너무 신기해. 이 차가 지금 번호판이 달립니다, 여러분. 되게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 번호판이 달려요. 와, 진짜 예술이네. 드라이버 보호를 위한 최소한의 장치구만 이게. 와, 진짜 낮다 이거. 여기도 이제 장난 아닌데 요거 하나로 이제 압살 당했네. 야, 이거 어떻게 타고 다니냐. 일단 자기통 코스워스 엔진이고. 아니, 브레이크가 분명히 있는데 이 냉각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뭐 하긴 너무 가벼우니까 냉각이 그렇게 필요가 없을 수도 있긴 하겠다. 아, 진짜 신기하네 이거. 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자, 뚜껑을 덮은 모습입니다. 아, 지금 옆에 지티알과 비교해서 높이 차이가 보이십니까? 그리고 아까 얘기를 들었는데 공차 중량이 한 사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한 네 명 있으면은 들어올릴 수 있는 수준. 여기서 보면 아주 비교가 잘 될 겁니다. 자, 이렇게. 그치 그치. 하. 이거는 영상으로 잘 표현이 안 됩니다 사실. 실제로 봐야지 이 차가 얼마나 말도 안 되게 낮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지를 느낄 수가 있거든요. <laughs> 저 말도 안 되지.
진짜 말도 안 된다.
내가 이렇게 앉고 눈 바, 바닥에 이렇게 앉아야 이러고, 이러고 운전하는 거지. 허... 무슨 느낌일까? 진짜 무슨 느낌일까 이거는? 얼마나 비현실적인지. 와, 진짜 제가 <laughs> 서 있을 때가 티가 엄청 많이 나네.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야, 이거는 에스 육육공보다 더 미쳤네 이거는. 와, 진짜 이 정도면은 거의 누워서 타는 겁니다. 그리고 와, 진짜 이건 누워서 타고 앞쪽으로 이렇게 모아져 있다 보니까 이 시트 포지션 같은 것도 진짜 안 나올 것 같거든요. 몸을 이렇게 틀어서 페달을 밟아야지 밟히는 되게 희한한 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운전하기 진짜 불편할 것 같은데. 자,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와, 지금 삼, 이들이 아, 지금 몇 대? 하나, 둘, 셋, 넷, 네 대. 지티알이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이렇게 있는데 아무도 관심도 없습니다. <laughs> 자기들끼리 지금 정모하는 중. 지티알이 관심이 없는 나라. 왜냐하면 여기도 지티알이거든. 여기도 지티알이고.
하코스카의 모임들, 선배님들 계시는데 어디 신차들이 배기음을 내는가. 음, 이 차는 뭐야 또 검색을 해볼까요? 자, 여러분, 이 차는 마츠다 코스모 스포츠.
코스모?
야, 야, 여기 뒤에 봐봐. 오, 너무 멋있어.
와,
와, 이 리어 램프가 되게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어, 진짜 쬐깐하네. 와, 도장 진짜 깨끗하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런 차가 널리고 널렸다. 야, 이거 상태 너무 좋네요. 도장도 새로 싹 하신 것 같고 이 그린 컬러가 너무 예쁩니다. 아, 또 이제 예, 완간 미드나잇 파란색 악마의 제트. 아, 시트 너무 예쁘죠?
시트가.
아, 이 그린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
야, 그치?
어,
어, 이 색깔 너무 예쁘지?
그지? 진짜 예쁘다. 어, 극강 알파드 크롬 파츠 장난 아닌데?
<laughs> 어, 어, 장난 아니다.
아,
크롬.
아, 자, 자, 혼다 비트. 예, 헤이세이 에이비씨의 B를 담당하고 있는 혼다의 비트입니다. 알피엠 보이십니까? 팔천오백까지 돌릴 수 있는. 야무지다, 야무져. 음! 저긴 또 에이제트원이 있네. 오늘 헤이세이 에이비씨 다 보네. 이거 너무 이쁘지?
뭐야? 어. 와, 장, 진짜 장난감 차 같다, 이거.
요게 문이 요렇게 열려. gull wing으로 이렇게 쫙.
와, 이거 너무 귀엽다.
그지? 아, 완전 오리지널 컬러네. 오, 너무 깨끗하다 이것도. 자, 요 차가 이제 여기 이제 키 딱 돌리고 딱 pull up 써져 있잖아요. 땡기면 문이 이렇게 쫙 하고 gull wing으로 열리더라고요. 와, 도장 너무 깨끗해. 진짜 신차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게 그 마츠다 스피드였나? 그래가지고 이제 튜닝 파츠가 또 있는데 그거 딱 장착하면은 기가 막힌 바디가 되더라고요. 국내에도 한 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아니야, 거의 딱 맞춰서 똑같아. 어, 얘가 제일 이쁘게 생긴 것 같긴 해.
그지 않아? 나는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은데?
근데 제일 안 팔렸던 것 같기도 해. 아이씨. 그 리버티워크에서 재작년에 이제 에프 사십 만들었을 때 에프 사십 미니 버전 있었잖아. 그게 얘야.
어어어어. 얘가 그렇게 된 거구나.
어, 저희 커뮤너시 때 이사공 제트 정선씨 차 한 번 왔다고 <laughs> 우와 기가 막히다 지린다 했는데 뭐 그냥 발에 채입니다, 채요. 야, 세상에나. 스카이라인도 진짜 세대별로 이렇게 다 있네. 스카이라인 이천 지티. 아니 얘, 아, 여기 근처만 와도 기름 냄새 쩔어. 어, 장난 아니야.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시바타.
오.
최신 드리프트 차부터 올드한 지티알까지 다 사용하는 라이단 시바타. 아, 요건 또 뭐지?
셀리카네? 헐. 여러분, 요게 셀리카랍니다. 기가 막히죠? 야, 나 셀리카 이런 모델이 있는 줄도 몰랐네. 일본에서 자동차 아는 체 하려면은 진짜 이거 모델 외우는 것부터 개빡셀 것 같습니다. <laughs> 에바 셀리카. 오. 야, 제트 지금 몇 대야 이게?
포장해서 버린 거지.
말이 돼 이게? 아, 뭐 하긴 지네 나라 차니까 뭐 말이 되지. 근데 우리나라에 소나타 투 막 소나타 원 막 이건 그 전인데? 우리나라 이거 이때 뭐 나왔었어? 차가 있었나? 와. <laughs> 야, 저 뭐야? <laughs>
Lowrider. 아, 이거 lowrider 패턴이네.
와.
아,
우드야. 아니야, 밑에 캘리포니아에서 온 건가? 레전드네 저것도. <laughs>
어, 양파 색깔이다. 어, 할아버지다, 근데.
저거 순정 컬러일걸?
리얼?
어.
저게?
어. 와이프 마음에 들었어?
어, 신기하잖아. 이런 차를 저 노년에다 타가지고 또 이러고 다니는 게.
그지? 이건 도대체 무슨 문화라고 봐야 될지 아직도 모르겠지만, 예. 약간 그 남자의 깡을 보여주는 건가? 누가 이렇게 가위로 썩 자르고 지나가면 이제 큰일 나는 거잖아요. 상남자의 튜닝. 아, 핸들 몇 파이야 이거? 와, 스티어링 막 엄청 쬐까네. 저 정도면은 삼백도 안 될 것 같은데? 이백칠십, 팔십? 아, 원래 장착했던 body kit이 있는데 다른 걸 장착을 했네요. 케이터엠이네요. 얼마나 가벼우면은 저 할아버님이 한 손으로 그냥 밀면 그냥 손쉽게 밀려버리는. 아, 얘 몇 킬로, 얘도 한 사백 킬로미터 되려나? 사오백 킬로미터 대 되겠다. 케이티엠이 원래 저렇게 루프탑이 없는데 저거를 애프터로 제작을 해서, 예, 장착을 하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멋있네요. 아, 안 그래도 가벼운 body인데 지금 이 휀더랑 저기 문짝이나 이런 것도 다 또 카본이야. 또 새로 제작을 하신 건가? 와, 이건 또 몇 파이야? 진짜 미쳤다.
이런 데도 있어.
장난 아니지. 신사용은 앉을 수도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아, 이거 문짝도 없다. 이거 문 열고 닫는 게 아니야. 그냥 여기서 넘어서 타는 거야.
맞지?
레전드네.
어, 오빠는 타지도 못한다, 이건.
나 이거 못 타. 어. 아, 근데 이게 지금 번호판이 달리는 게 대한민국에서는 진짜 말이 안 되잖아. 와, 훈타치 후진 간진 안 해.
<laughs> 지금 모든 사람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예, 군타치. 이야, 관심을 한 몸에 받고 내리시는, 아, 레플리카네요. 예, 레플리카고 박스터를 베이스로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예, 이백이십 마력. 일본에서 만들어진 다섯 대 중 실버캠으로 불린다 라고 하네요. 와, 신기하다. 근데 이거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게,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야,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 진짜? 요런 데가 이제 좀 살짝 이제 티가 나긴 하는데 그래도 완성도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진짜. 이거 어떻게 도대체 번호판을 달 수 있는 걸까? 너무 신기합니다 진짜. 어, 소하라다. 건호짱, 건호짱의 미래가 여기 있어. 건호짱 얘는 수동이야. 와, 아저씨 이거 문짝도 없고 이거
문도 없어.
아저씨 담요 덮고 운전하고 있어. 얼마나 추우면. 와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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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곤. 아, 예쁘다. 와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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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곤. 와, 오늘의 히어로카입니다. 아, 너무 재밌다. 뉴비틀 뉴비틀을 가지고 오프로드 세팅으로 만들어 놨어요. 아, 이거 너무 잘 만들어 놨는데? 약간 이 그냥 되게 universal body kit으로 이런 휀다 라인이나 이런 거는 하나도 안 맞는데 그래도 이쁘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애초에 뉴비틀이 이 볼륨감이 좀 있으니까 휀더도 wide body로 빵빵해 보이고,
응, 이런 오프로드 차 같아, 진짜로.
그지? 이렇게 또 알티 타이어까지 싹 이쁘게 끼우고 쇼 up도 해주시고, 그리고 서치까지, 그리고 위에 roof rack 달아가지고 타이어도 하나 얹어주시고, 아, 완벽합니다. 근데 저렇게 이렇게 앞에 가드를 달고 차검이 통과가 되고 이렇게 서치를 달아도 된다는 게, 아, 와, 너무 귀엽다. 그리고 또 휀더도 이 색깔이 살짝 달라.
맞아.
어, 그래가지고 더 약간 오프로드 느낌 나는 것 같아. 와우, 이건 뭐 미친 그림이군요. 알더블유비도 지나갑니다. 와.
어이구.
<laughs> 할아버지들 진짜
근데 이런 거면 다 여기도 고인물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고인물이지. 완전 쌉 고인물들이지. 스카이라인들 나가십니다. 큰형님들 퇴장. 아, 진짜 할아버지. 야,
여기에는 와타나베가 약간 진리인가 봐.
그지? 저 때는 다 저 휠밖에 없었으니까. 와, 다 가신다.
다 간다, 다 간다.
이거 보면 다 옛날에 한따까리 하셨던 분들이잖아.
어.
할아버지. 어, 찌그덕 찌그덕. 아, 어떻게 우리도 삼십 년 뒤에 자유로 휴게소, 파주 출판단지 휴게소에서 <laughs> 베렌 끌고서
여러분, 그때까지 베렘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정모합시다, 정모.
이해하려면. <laughs>
<laughs> 야, 피원. 개미쳤다. 와, 할아버지. 와, 할아버지 튜닝 쌈뽕하게 하시고.
와.
와, 너무 멋있는데? 와, 저 유압식 윙! 아우, 오, 내가 다 아프다. 카본 저거 몇 천만 원일 텐데 저걸 한번 꽁 치고 하면은 얼마야 지금. 자, 일본 사람들도 피원은 못 참지. 전부 다 피원 보러 왔습니다. 와, 이거 진짜 개멋있다. 와우. 휠이 완전히 흰색이 아니야. 이것도 완전 화이트 컬러가 아니야. 살짝 베이지 톤인데 센스가 장난이 아니네요. 맥라렌의 로고를 형상화한 이 헤드라이트부터 해서 완전 full 카본 parts에다가 으아, 이 문짝 개질입니다. 크흐. 야, 이 윙 살벌한 거 보소. 거의 이 정도면 의자 아니야, 의자? 우리 박스스터 이제 딱 하나씩 앉혀놓으면은 진짜 애기 의자 같네.
아, 그지, 그지, 그지. 어, 진짜 애기 의자 같아.
자, 이렇게 유압식으로 작동이 되는 윙. 너무 멋있죠? 그리고 아까 밑에를 살짝 콩 찍었습니다. 진짜 비현실적으로 생겼습니다. 와, 너무 멋있다. 이거요? 뭘, 몰라요? 이거 한정판이라서 이제 만들지도 않고 다 팔렸을걸? 맥라렌 price. 지금은 이백만 달러 정도 할 거래. 이백만 달러.
삼십억.
삼십억.
<laughs> 저 진짜 디퓨저만 해도 몇 천만 원일 거야. 저게 매드마이크가 wide body 쳐가지고 안에 로터리 넣고 우리 작년에 봤잖아.
어, 맞아, 맞아.
그게 피원인데 피원은 아니고 피원의 body kit을 씌운 거라고 했었어.
아, 진짜? 아,
그래서 완전 피원 가지고 그걸 만든 건 아니라고 했거든.
아.
아, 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반. 다이코쿠에서의 카즈앤커피, 커피는 없었지만 또 새로운 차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오늘 저희는 여기서 만나 이제 또 한국 분이신데 이제 일본에서 일을 하시는 분을 만나서 정보를 또 얻었습니다. 오늘 또 재밌는 이벤트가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거기를 가기 전에 닛산 박물관이 바로 근처에 있거든요. 거기서 살짝 이제 문화생활 좀 즐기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굉장히 힘들 것 같네요. 이 이십 대들 쫓아다니는 거 너무 힘듭니다.